안녕하십니까. 호구로 투자하는 쇼킹부동산입니다. 집값 하락 시기에 언제나 가장 크게 하락하는 아파트가 있죠. 바로 중대형 면적의 아파트입니다. 자, 그런데 중대형 면적의 아파트 위기 벌써 시작됐습니다. 영상 전에 구독과 알람 설정으로 인생을 바꾸시기 바랍니다. 아파트 가격이 급등하잖아요. 수요자들이 무시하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자 비용. 많은 대출을 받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두 번째는 관리비입니다. 야, 어차피 집값은 수억 단위로 급등하는데 몇십만 원, 몇백만 원 단위의 이자 비용과 관리비 정도는 무시해도 되잖아. 이렇게 긍정적으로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아파트 가격 급등 시기에만 주목받는 주거상품이 나홀로 아파트하고 대형 면적 아파트입니다. 이 대형 면적 아파트는요, 유난히 집값 급등 시기에만 주목을 받는 거예요. 왜? 더 큰 폭으로 상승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나홀로 아파트, 대형 면적 아파트, 그리고 관리비가 비싼 주상복합 아파트 등은요, 주택가격 상승 기대감이 있어야 수요가 늘어나는 구조라는 거죠. 문제는 지금처럼 주택가격 상승 기대감이 사라졌을 땐 어떻게 됐냐 이거죠. 그럼 사람들이 고민을 하는 거예요. 야, 일단은 어쩔 수 없이 내 집 마련을 하긴 해야 되는데 대출을 많이 받아야 되기 때문에 관리비가 높으면 위험한데, 왜? 집값 상승에 대한 기대감은 없기 때문에 그것은 제외하고 순수 유지비만 따지기 시작을 한다는 겁니다. 이러면서 아파트 관리비에 대해서 예민하게 반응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상승장과 반대로 대형 면적 아파트, 나홀로 아파트, 주상복합 등을 꺼리기 시작을 한다는 겁니다. 지난 10년간 아파트 관리비의 부담은요, 지속적으로 낮아졌습니다. 왜냐면은 에너지 가격이 장기간 하락 추세였기 때문에 그래요. 세일 산업의 발달로 에너지 요금이 계속해서 낮아졌기 때문에 공공서비스 요금이 동결이 되었다는 부분입니다. 또 하나, 아파트 관리비의 큰 비중을 차지하는 인건비가 계속해서 줄어들었어요. 왜? 영상 감시기의 발달과 인력의 외주화로 절약을 할 수 있었다는 부분이죠. 그래서 10년 전에는 분명히 아파트 관리비가 부담스러운 수준이었는데 그 수준에서 크게 오르지 않다 보니까 사람들의 소득 증가폭이 더 크네. 그러면서 부담이 많이 사라졌다는 겁니다. 자, 근데 올해 말부터는 크게 달라질 겁니다. 자, 한 기사 볼게요. 아파트 관리비 10년 만에 최대폭으로 상승, 가스, 전기, 공공요금 인상 영향을 받았다. 분양 분석 전문업체 리얼하우스가 공동주택관리와 정보 시스템 K아파트를 분석한 결과 올 상반기 기준 전국 아파트 평균 관리비는 제곱미터당 2,496억 원으로 집계가 됐대요. 자, 근데 이게 얼마나 높은 수치냐? 전년 동기 대비 4.52% 인상된 금액이래요. 관리비 통계를 집계한 2012년 이후에 10년 만에 가장 큰 폭의 상승을 했더라.
이게 작년 상반기에는 1.83% 올랐는데 올해 상반기에 4.52% 올랐다는 부분이죠. 이미 올해 상반기부터 아파트 관리비가 10년 만에 최대폭으로 상승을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겨우 상반기 때 4% 관리비 올렸다고 제가 이런 영상을 찍진 않겠죠. 아파트 관리비의 본격적인 인상 시작도 안 하고 지금부터라는 거예요. 자, 전기요금의 3분기 연료비 조정단가 인상이 3분기부터 진행이 되고요. 가스요금도 7월 1일부터 원료비 인상 반영 시 요금이 적용이 됩니다. 공공서비스 요금은 하반기부터 인상이 시작됐다는 거예요. 당연히 관리비는 하반기 때 더 크게 오를 수밖에 없다는 거죠. 문제는 지금 하반기 공공요금 인상 반이 나왔는데 앞으로 훨씬 더 많이 올려야 되는 상황이 펼쳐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한국전력 실적이 발표됐는데 영업이익이 마이너스 6.52조 원이 나왔습니다. 이게 분기 영업손실이에요. 자, 당연히 전력 생산비는 2배가 폭등했는데 전기요금 인상은 찔끔 올려주다 보니까 적자가 누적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원래 요금을 급등시켜야 되는데 이게 정치적인 이유로 못 올리다. 그러면은 어떻게 한국전력이 운영이 될까요? 적자채를 발행하면서, 한전채를 발행하면서 적자를 메꿔 나간다는 거죠. 그래서 팔릴 때마다 손실이 눈덩이처럼 쌓이는 구조인데 이것을 계속 지켜볼 수가 없다는 겁니다. 이미 해외 주요 국가는요, 전기요금을 큰 폭으로 올렸습니다. 스페인 68.5%, 독일 43.4%, 영국 33.7% 급등을 시켰죠. 이것도 상반기고요. 하반기 때 추가 인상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 2배 올려야 돼요, 전기요금을. 지금 상황에서는 2배를 올려야 되는데 이것도 그나마 정치적인 요인으로 덜 올렸는데 대한민국은 아직 두 자릿수도 제대로 못 올렸죠. 앞으로 큰 폭의 인상이 남았다는 거를 다른 나라 사례를 보면서 알 수 있다는 부분이죠. 자, 게다가 이제 당분간 선거도 없어요. 그럼 추가 인상 방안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은 한국전력이 직접 이야기했어요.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왜냐면 얘네들이 계속 적자가 누적되잖아요. 그럼 계속 회사채 발행하고 그 회사채 발행하는 게 채권 시장의 침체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다른 기업들이 회사채 발행을 못하고 있어요. 왜? 한전채가 넘쳐나고 그건 신용도도 좁다 보니까 내가 발행한 회사채는 안 팔리니까 더 높은 금리를 제공해야 되더라. 그러면 이것을 막기 위해서라도 한국전력의 요금 인상이 필요하다는 부분이죠. 전기요금만 올리겠습니까? 난방요금도 같이 올려야 되는 상황, 더 미루기 힘들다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하반기 때 요금 인상 계획이 나와 있지만 추가적으로 더 큰 폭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또 하나 아셔야 되는 관리비 인상 요인이 있어요. 자, 이번에 최저임금 인상 2023년에 전년 대비해서 5% 인상한 거로 결정이 됐죠. 물론 이거 이 정도 수준에서 매년 올려왔습니다. 이것 때문에 관리비가 한꺼번에 오른다고 말씀을 드리진 않아요. 문제는 이거는 최저임금이고요. 지금 노동시장 상황이 굉장히 심상치가 않습니다. 코로나19 상황 이후에 사람 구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지면서 최저임금과 상관없이 전체적인 인건비가 껑충 뛰어오른 상황이에요. 지금요, 모든 직종에서 사람 구하기가 비상이 걸렸습니다. 자, 사람 없어요. 생산 포기하는 제조업체. 왜냐면은 코로나19 이후에 국경 간 인력 이동이 제한되면서 인력 부족이 심화되고 있어요. 미국도 그렇고 대한민국도 똑같이 일어나는 상황이죠. 여러분들 아마 건설 현장 유심히 보신 분들은 아마 재작년까지만 하더라도 동남아 근로자들 많았던 거 보이실 거예요. 지금 싹 사라졌죠. 식당에서도 일하시는 지금 외국분들이 크게 줄어든 상황입니다. 그래서 아파트 관리비의 큰 비중을 차지하는 인건비가 하반기에 본격적으로 오를 수밖에 없어요. 왜? 지금 사람들의 기대 인플레이션이 치솟았기 때문에 더 높은 임금 상승률을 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본격적인 임금 상승 이번 하반기에 일어난다는 거죠. 내년 1분기부터요, 관리비 곡소리 날 겁니다. 40평 아파트 관리비 60만원 나왔어요. 70만원 나왔어요. 이런 맘카팩을 쏟아질 겁니다. 내 집인데 월세 사는 기분 들어요. 이거 10년 전에도 이런 이야기 많이 나왔었거든요. 그러면은 이렇게 관리비 곡소리가 날 때 대형 면적, 나홀로 아파트, 주상복합의 수요 급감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문제는 부동산 침체 시기에는 기본적으로 거래가 확 줄어들어요. 자, 그런데 이런 침체 시기에 약점이 잡혔다. 약점이 있는 주택은 하락폭이 더 클 수밖에 없죠. 왜? 어느 아파트든지 팔아야 되는 공급자는 반드시 있는데 수요자가 더 줄어들었네, 가격을 낮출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미 대형 면적 아파트 거래량이 크게 감소했습니다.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요, 서울의 중대형 그리고 대형 아파트 거래량이 급감된 것으로 확인됐어요. 6월 서울에서 거래된 중대형 대형 아파트는 194가구인데 전체 거래량의 9.3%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7월 대비 7%포인트 감소가 됐다는 거예요. 전체적인 수요가 뚝 끊어진 상황에서 굳이 관리비 비싼 아파트를 수요자가 찾지 않는다는 겁니다. 왜? 집값 상승 기대감이 그만큼 없다는 거죠. 그리고 벌써 일부 지역이긴 하지만 중형과 중대형의 가격 차이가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미사 지역의 하나 아파트 봤더니 제일 싼 급매가 36평 아파트예요. 33평보다 더 싸게 나왔다는 부분이죠. 그리고 지금 계속해서 신도시를 중심으로 그리고 외곽 지역으로 중심으로 중형 면적과 대형 면적 아파트 차이가 1억 이하로 줄어드는 곳이 크게 늘어나고 있다는 부분이죠. 이거 내년부터는 더욱더 심해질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중대형 면적 원하시는 분들 굳이 무리하지 마시고요. 이 중형과 대형 면적의 뚜렷한 하락세가 나타난 이후에 접근하셔도 늦지 않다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기회는 여러분들한테 더 많이 있다는 거죠.
자, 쇼킹부동산에서 블로그 자료실을 운영하는 거 아시죠? 부동산 가격 전망에 필요한 모든 정보를 여기다 담아두었습니다. 또한 무주택자 입장에서 넣을 만한 분양 저희가 찍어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죠. 외곽 지역에 위치하지 않으면서 분양가 상한제 적용되는 주택의 입주자 모집 공고와 청약 경쟁률은 저희가 블로그 자료실에 업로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은 조금 신중하게 범위를 좁혀서 청약하여야 된다 말씀을 드렸죠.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공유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